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대부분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변한 척 할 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PK 변준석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공통적으로 통용되는 보편적인 인간의 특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은 인간의 보편적인 특성에 대해서 총 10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은 욕심과 공포에서 움직이고 그 탐욕을 이기는 유일한 것은 더 큰 탐욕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이성적인 동물이라고 보고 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인간은 철저하게 감정적인 동물입니다. 그 감정 중에 제일 큰 감정이 욕심과 공포입니다. 욕심 때문에 사람은 움직입니다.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더 큰 권력을 얻기 위해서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공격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공포를 느낀 사람은 보호를 하기 위해서 그에 대해서 반응되는 행동을 합니다. 그에 대한 결과물이 법적 분쟁, 소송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을 보면 본인 스스로 생긴 욕심을 자제를 해서 줄이기가 힘든가 봐요. 그 욕심을 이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지만 결국에는 또 다른 더 크다란 탐욕에 의해서 기존 욕심이 수그러들게 됩니다. 탐욕을 이기는 것은 더 큰 탐욕뿐입니다. 두 번째, 탐욕과 공포에 의해서 일어나는 소송은 결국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아주 친한 친구들, 가족들, 그리고 동업자들, 그리고 그 회사 내부의 직원들에 의해서 소송이 진행이 됩니다. 본인이 전혀 모르는 외부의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불가피하게 소송이 일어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본인과 아주 가까운 사람들에 의해서 소송이 제기되고 감정이 격화되며 분열이 시작이 됩니다. 세 번째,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변한 척 할 뿐입니다. 사람은 내재적으로 본인만의 어떤 성격과 특성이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책이나 교육, 다양한 방법으로 인해서 외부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고 후천적으로 변할 여지는 있지만 대부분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천성은 그릇대로 움직이고 행동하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쉽게 들어온 돈은 쉽게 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토토 사건, 마약 사건, 거액의 돈을 쉽게 벌어들이는 범죄들이 있죠. 그 범죄들 저지른 사람들의 특성을 보면 그 돈도 흥청망청 쓰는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돈을 정말 어렵게 번 사람들은 쓰는 것도 조심해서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돈을 쉽게 번 사람들은 쉽게 돈을 사용을 하고 그 돈들은 쉽게 빠져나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돈을 갑자기 많이 잃어도 문제지만 벌어도 문제입니다. 정말 기분이 좋겠죠. 하지만 주변의 날파리들이 들끓습니다. 그 냄새를 맡은 주변인들이 돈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갈등을 조장시키고 소송으로 번져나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갑자기 돈을 벌어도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 돈 앞에 장사 없습니다. 모든 대부분의 소송은 돈 때문입니다. 제 앞에 앉아 계시는 의뢰인분들이 변호사님 도대체 왜 어떻게 하다 이런 소송이 왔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할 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대표님 돈 앞에 장사 없습니다. 결국 이 돈 때문에 이 사람이 대표님의 뒤통수를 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사람이 갑자기 커다란 돈이 자기 눈앞에 보이면 감정적으로 변하게 되고 욕심과 탐욕을 가지게 되고 그동안 쌓아왔던 관계를 무시하면서 그 사람의 뒤통수를 치고 소송으로 비화가 됩니다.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아, 정말 돈 앞에 장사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많이 가진 사람이 제일 약하고요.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 돈, 명예, 권력 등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은 가진 것을 조금이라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아둥바둥합니다. 그리고 멘탈 관리가 전혀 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걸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하는 행동 역시 운신의 폭이 너무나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목적한 바에 대해서 철저하게 저돌적으로 돌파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고, 그게 나쁜 방법으로는 안 좋은 감정을 가진 사람에게 공격을 무자비하게 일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이면서 감정이 안 좋은 사람에 대해서는 상당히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빈 수레가 요란합니다. 내면적으로 아주 충만하고 깊이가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외부에 그렇게 많이 떠벌리지 않아요. 그런데 내면적으로 충만하지 않은 사람들은 포장하고 치장하기 바쁩니다. 정말 본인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하고 누구를 많이 알고 어떤 걸 많이 가졌다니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는 사람일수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내면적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본인에 대해서 스스로 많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 큰 욕심이 반복되는 한 두 번까지는 운이 좋을지 몰라도 결론적으로는 파국으로 갑니다. 여러분들도 주식이나 투자 이런 거 많이 해보셨죠? 운이 좋을 경우에는 좋은 수익 얻을 수는 있겠지만 계속 큰 욕심을 가질 경우에는 빈털이 깡통이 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커다란 욕심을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try를 할 때 그 try가 본인의 능력과 노력에 의해서 결과가 달성하는 것이 아니고 운에 의해서 달성되는 것이라면 그 큰 욕심으로 인해서 실패했을 때 얻은 불이익에 대해서도 충분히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운이란 것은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외부에 있는 우연적인 요소에 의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담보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열 번째, 좋은 사람에게는 주변에 좋은 사람들만 있고요. 나쁜 사람에게는 주변에 나쁜 사람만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건들을 보면 범죄자들은 주변에 범죄자들이 들끓습니다. 반면에 정말 좋은 사람들은 주변에 정말 다른 좋은 사람들이 이분의 억울함을 벗겨내기 위해서 정말 헌신을 다 하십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들끓게 되고 나쁜 사람이면 주변에 나쁜 사람만 모인다는 거예요.
오늘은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느끼게 되는 인간의 본질적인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소송을 하면서 오늘 말씀드린 10가지를 정말 자주 느끼게 됐고요. 아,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고 재미있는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